멋진 사진과 퀄리티 높은 디자인으로 완성한 상품 정보 페이지. 하지만 이 정보를 알기 어려운 고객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제 웹 접근성을 높이는 이미지 대체 텍스트로 더 많은 쿠팡 고객을 만나보세요. 이미지 대체 텍스트란 눈으로 이미지를 볼 수 없는 환경에서 사용자가 불편함 없이 웹 콘텐츠 정보를 알 수 있도록 화면에 노출되는 이미지를 설명해주는 문구입니다. 시각장애인, 저시력자, 고령자를 위한 정보로 해당 영역에 입력된 문구는 상품 페이지에는 직접 노출되진 않지만 스크린 리더를 통해 음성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지를 볼 수 없는 환경에서도 누구나 쉽게 상품을 찾고 구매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죠. 한마디로 정의하면 대체 텍스트 작성이 필요한 정보는 상품 페이지의 이미지 영역에 포함된 정보입니다. 예를 들어 상품명, 가격, 필수 표기 정보 등 상품 등록 시스템에 입력되는 정보는 여기에 포함되지 않으며 주로 상품의 특장점, 사용 방법, 주의사항, 영양 정보 등 이미지 영역의 정보가 해당합니다. 먼저 간결한 정보 전달을 위해 글자 수는 최대 오백 자를 넘지 않아야 합니다. 둘째, 가격 등 판매하는 중 변경될 수 있는 정보는 피해주세요. 셋째, 작성한 문구는 등록 과정에서 쿠팡 가이드 기준으로 일부 수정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행법에서 금지하는 과대, 허위 광고 등의 표현은 입력이 불가하며 이로 인해 검수 과정에서 상품 등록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실제 입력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Supplier Hub에 상품, 개별 상품 등록에서 단계별 상품 정보 입력 후 이미지 콘텐츠 페이지의 이미지 대체 텍스트 영역에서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이때 tooltip을 클릭하면 상세 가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량 상품을 등록할 때는 등록할 상품 카테고리의 최신 버전의 견적서 다운로드가 필수입니다. 마찬가지로 견적서의 이미지 대체 텍스트 열에 해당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작성을 마친 견적서를 대량 상품 등록 페이지에 업로드하면 상품 등록이 완료됩니다. 웹 접근성 준수는 지능정보화기본법, 장애인 차별금지법 등 법률에 명시된 의무사항입니다. 대체 텍스트로 더 많은 고객을 만나고 누구나 온라인 쇼핑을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동참해주세요. 모든 고객이 불편함 없이 쇼핑할 수 있는 세상, 쿠팡이 함께합니다.